냠냠 꿀꺽하면 아빠가 또 줄게.
응?
맛있어?
코에 이든이가 코에 이든이가
우와, 크레인이 이든이 들었어?
응.
이렇게 음, 착, 음, 이렇게 들었어?
음, 음, 코에
크레인 해줄까?
응.
알았어. 음, 착, 음, 착.
음, 음, 음,
오, 잘하는데?
코에 해주세요.
음, 착, 음, 착.
음,
크레인이었다. 맘만 먹어라. 크레인이었다. 아유, 아이고, 아이고. 아빠 손가락 먹으면 안 되지. 아빠 손가락까지 씹어버렸어, 이든이가. 이나 근데 왜 자동차 안 가져왔어? 아빠가 가져올까?
응,
이거 꼭꼭 씹고 있어, 알았지?
응.
타요 가져갈까?
아니, 얼굴 없는 거 자동차 해주세요.
음. 오, 이게 뭐였지? 닛산인가?
응?
어? 마마 줄까, 버스가? 슝슝슝. 리라쿠마 버스. 아, 냠. <laughs>
아빠도 많이 꺼내봐.
아빠도 꺼내볼까?
응,
아빠는 그러면 윙바디 트럭 꺼내는데?
응.
윙바디 트럭.
<laughs>
<laughs> 윙바디 트럭. 윙바디 트럭 날개 열어줘. 오, 멋진데? <gasps> 진짜 멋있다.
그건 뭐야? 그건 뭐예요? 우와! 이게 가까이 가서 보여줘봐. 우와. <laughs> 토이스토리 트럭이네? 진짜 멋지다. <laughs> 음, 맛있다. <laughs> 아빠 볶음밥 잘했지?
달달가?
응, 달걀 볶음밥.
아빠 그래?
아빠는 뭐 꺼낼까? 미쉐린 꺼내도 돼?
응.
미쉐린 뒷문 열고 꺼내야지. 미쉐린.
응.
어? 어떡해? 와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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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우. 미키야 조심해.
응? 얘는 가는데 엄청 크고 멋진데?
응, 탱크로리 엄청 크고 멋지지? 무슨 색이야? 탱크로리 무슨 색?
다양한 한국 노력을 가졌죠?
거기 갈 수 있어?
응.
응, 갈 수 있어. 이든이 물 위를 지나갔어. 오, 조심해, 탱크로리.
어,
이렇게 빠져버릴 수 있다고.
이거는 계속 가자.
응? <laughs> 깜짝이야. 응? <laughs> 나 이것도 보여줘. <laughs> 짠득이. 이렇게 까불이 까부냐. 어. <laughs> 미키 얼굴 보여줄까?
응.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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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보여줄까? 이렇게 이렇게 보여줄까?
응?
응? 응? 응?
<laughs>
응? 까꿍. 어? 이제는 밥도 왔다.
응?
와, 자동차 엄청 많다.
엄청 엄청 많다. 이든이가 들고 먹어. <laughs> 뭐냐? 뭐냐? 이든이가 들고 먹어. 이든이가 들고 먹어. 이든이 이거 들고 먹을 수 있어? 아빠가 줄까?
수건으로 닦아줘.
알았어, 기다려봐. 나 이거 입에 넣고 있으면 아빠 수건 가져올게.
수건으로.
됐어? 깨끗해졌어? 이거 이름이 뭐야, 이든아? 자동차?
탱크로리.
탱크로리? 뿡 해봐.
오, 오,
이 안에 뭐 들었어? 이 안에 뭐 들었어?
오.
물 들어있어? 헉, 우와, 이게
이거, 음,
떨어졌어? 기다려봐. 받아줄게. 음,
오,
<laughs>
응? 그거
우와, 탱크로리 넘어졌어. 어떡해.
그만 미생이가 좋아주세요.
미셸린이 도와주러 간다. 붕, 친구야, 일어나. 아차, 일어나. 아차. 미셸린 고마워해야지.
고마워.
음, 언제든지 나에게 맡겨주라고. 어, 와! 미셸린이 넘어졌다. 탱크로리 도와줘.
자,
와차, 어하.
자.
와, 탱크로리 고마워. 미셸린이 고맙대. <laughs>
와, 와와와와.
나 끌까? 나 밥 맘마 다 먹어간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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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이든이 자동차 멋지다고 자랑하는 거야? 멋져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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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어? 어떡해, 떨어졌다. 윙바디 트럭 앞부분이 떨어져 버렸어. 어떡해?
아빠가 좋아봐. 아빠가 좋, 아빠가 좋아봐.
아빠가 좋아?
음,
꿀까? 이제 두 숟갈 남았어, 이든아, 두 숟갈.
음, 음. 이거만 끝이에요?
응, 이거면 끝이야. 자, 마지막. 이거 마지막. 마지막. 끝. 아, 맘마 끝 해.
음.
세상에나.
음.